투빡이 진행시켜.
오, 배부른가 봐.
버렸어.
안녕하세요, 투빡이 안녕. 자, 오늘은 뭘 먹을 거냐? 제 아가리어터 형님들을 위한 먹방. 저는 원푸드 다이어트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, 저도 이 식단을 잘 못해가지고 맨날 10시에 막 라면 끓이고 그러는데 자기 전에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저는 원래 야채를 좋아하잖아요, 형님. 입맛에 맞아요. 저는 먹는 거 아니니까. 그다음에 노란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하나 먹었는데 먹기 싫다. <laughs> 팔보채나 뭐 소세지 야채 볶음 이런 거에 또 들어있으면 환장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. 맛 표현을 하자면은 죽을 맛이다. 그리고 아가리어터 형님들 탄산 끊으셔야 됩니다. 저는 요즘에 이 탄산수 먹거든요. 단맛이 안 나요. 목만 따갑고 그냥 물 드세요.
그러니까 이게 살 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, 형님들. 이거 막 이번에는 빨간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비엔나 소세지랑 같이 먹고 싶다. 케첩에 딱 볶아가지고. 이거 좀 이거는 초록색은 피망이고 빨간색하고 노란색은 파프리카인데 또 색마다 이게 또 맛이 다 달라요. 초록색은 죽을 맛, 노란색은 토할 맛, 빨간색은 저기 지옥의 맛.
이 뭔 개소리야!
이렇게 드시고 저녁에 햄버거 드시면 안 됩니다.
네. 그 짜장면 짬뽕 그 탕수육 세트 그거 하나만 갖다.
어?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바나나를 먹고 닭가슴살 먹고 운동을 갔다 와서 좀 요걸 먹고 있거든요. 먹방 실패한 것 같은데 형님. 입맛이 싹 가셨는데요. 이거는 저기 사과. 뭔 사과라 그러죠? 빨간색 사과. 이거는 아가리 사과. 그 초록색.
아가리다.
그리고 이거는 참외라고 생각하고 먹어야겠다. 맛있죠. 어우, 사과. 역시 아침에는 사과가 최고.
아, 근데 생각해보면, 아, 원래 다 자기 생긴 대로 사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? 네? 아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100년 1000년 살 거 아닌데 나 그냥 짜장면 시킬래 그냥. 저는 팔보채 좋아하거든요. 팔보채 들어가는 것도 엄청 맛있게 먹는데 팔보채 그죠? 양념 해가지고 다 쌈장에 찍어 먹어야 되나. 근데 저는 원래 뭐 먹을 때 이 음식의 식감을 중요시하잖아요, 형님. 식감 엄청 좋아요. 아삭아삭하이. 그러니까 이거는 고기랑 곁들여 먹어야 돼. 그냥 이거만 먹으면 식감만 좋아. 이러면 껍질지. 어우, 작은 걸로 먹어야지. 어우, 안 되겠다. 저 짱. 음? 이 와중에 맛 비교를 하자면은 초록색은 아사히 고추 맛 나요. 그래서 이 초록색이 그나마 먹을만하네. 이건 쌈장 찍어 먹으면 다 먹을 수 있겠는데? 근데 노란색하고 이 빨간색은 내가 좋아하는 그 맛은 아니야. 그냥 다음부터는 그냥 초록색만 사겠어. 오늘 이렇게 좀 이쁘게 하려고 이렇게 산 건데, 와, 야채 물 많은 거 아시죠? 물이 많은데도 배부른가 봐. 트름 나왔어. 아, 목 맥혀. 아우 씨. 아이씨. 맛대가 없어 씨. 진짜 저 보디빌딩, 아니 보디빌더들 진짜 리스펙합니다. 아, 이런 거 막 좀 어떤 아가리어터 형님이 뭐, 니 아야 이 새끼 아직 배가 덜 고프네, 응? 배고파 봐라 그것도 맛있다 그러는데, 아, 저 먹고 살만합니다. 배 안 고픕니다.
쌈장 찍어 먹고 싶은데. <laughs> 찬스 없습니까? 한 입만 찬스? 이렇게 지나친 다이어트는 오히려 몸에 해로워요. 정신건강에도 해롭고 그냥 적당히 먹고 적당히 운동하고 그게 좋지. 쌈장 한 번만 줘요. 아니 저번에 그 삼겹살 먹다가 남은 거 있을 텐데 버렸나?
버렸어. 5개는 먹어야지. 오빠가.
마지막. 그리고 먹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배불러요. <laughs> 진짜로. 이게 포만감이 있네. 원푸드 다이어트로 저는 추천합니다. 피망 파프리카. 이 영양분은 뭐가 많이 들어가 있냐? 자, 여기 띄워드릴게요. 자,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현재 야채는 하루 야채 그런 거 쳐 드시지 마시고 돈 나가니까 그냥 생식을 하셔야 돼. 이렇게 먹고 이런 것도 이렇게 원푸드 다이어트 하면 영양 그 불균형이다 그런 쌉소리 칠 동안 그 네 오른손에 든 그 닭다리나 내려놔 이 새끼야. 아, 죄송합니다. 야, 이거 예민해. 좀 상당히 예민해. 좀 공격적이야 지금. 요즘 그 먹방 유튜버들 그 먹뱀 많이 하던데.
먹뱀?
먹배.
아, 먹배?
먹도 막 먹는 척하고.
아.
쟤도 좀 하면 안 됩니까? <laughs> 리얼로 5개 먹었는데. <laughs> 형님들 저희 주제가 없습니다. 아, 별 5개 추천드립니다. 저처럼 이렇게 무식하게 드시지 마시고 닭가슴살이랑 양상추랑 이렇게 곁들여서 드세요. 오, 아주 진짜, 오, 몸이 후레쉬 되는 것 같아. 차비스병 초록색으로. 아, 진짜 쌈장 한 번만 찍고 싶다 진짜.
투빡이 너 거의 20kg 뺐잖아 지금.
20kg 빼서 120kg.
그치?
140kg인데
110kg까지 빼야지.
뺐는데 120kg. 20kg 뺐는데도 120kg. 지금 110kg까지 또 빼야죠. 10kg 또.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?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. 습관처럼 나 또 잡았어. 자, 형님들 오늘 아가리어터 먹방. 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번 시작해 봤는데요. 5개 먹었습니다. 아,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아, 막 짜장면, 막 탕수육, 막 햄버거 이런 거 느끼한 거 막 엄청 땡기네. 저 원래 한식 좋아하는데. 그래서 오늘의 결론, 따라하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 형님들.
예, 여보세요? 예. 그 짜장면, 짬뽕 그 탕수육 세트 그거 하나만 갖다 주세요. 예. 그 만두 서비스 되나요?